Good evening everyone. 무인도 이주 패키지 플랜 전세기를 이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비행 중 무인도 생활에 대한 이미지 영상을 보내드리오니 영상과 함께 편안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생활이 시작됐다. 뭐라든 빚더미야. 야호!
반갑습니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해피섬도의 이주 패키지의 체크인 카운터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이주 패키지의 가이드를 담당하고 있는 노크인크의 콩돌이와 밤돌이입니다. 저희도 해피섬도에서 함께 생활하면서 주민 여러분에게 여러모로 도움을 드릴 예정입니다.
잠깐만. 해피섬? 이거 어머니 섬 이름인데? 아, 레알 섬 공유야. <laughs> 와, 설마. 야, 설마 들어가면 어머니 섬이냐? 아니, 맞잖아. <laughs> 야, 이렇게 되면은 이 섬 지워야 되나?
쓰레기는 제거해야
아니. 아싸, 호구됐다. 새로운 생활이 시작됐다. 뭐라든 빚더미야. 야호! 어허. 아니, 어머니가 하신 거 다 그대로 있잖아. <laughs> 어머니랑 섬을 공유하다니. <laughs> 야, 어떡해! 어떡하냐고! 이거, 이, 이 많은 해둔 거를 내가 어떻게 버려, 이거를! 아니, 어머니가 이, 와, 이건 뭐야? 어? 냠냠. 우와! <laughs> 우와! 이런 것까지 잡아버리시면 어떡하지? <laughs> 야, 어떡해! 어떡해! 어? 이건 뭐야? 화석. 냠냠, 냠냠. 스밀로돈의 몸통. 냠냠. 트리케라톱스. 냠냠, 냠냠. 아이고, 의문이 많이 잡아두셨네. 아이고, 달달하다. <laughs> 오! 홀리 몰리! 어, 어떡해! 어떡해! 어머니, 어머니 들어와 보세요. 어머니 일로 와 보세요. 제가 컨텐츠를 찍어야 하는데 어머니 섬이 날아갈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머니? 의견을 말해주세요. <laughs> 엄마 멱살 잡지 말고. <laughs>
도둑이야.
어머니가 방금 멱살 잡으면서 소리 나갔어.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봐.
어머니 의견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머니가 현재까지 열심히 진행하셨던 이 섬이 날아가거든요 이제. <laughs>
이 사기꾼. 엄마 힘들게 했단 말이야. 이 사기꾼.
하나, 하나 더 사드리, 하나 더 사드릴게요. 예.
정말?
<laughs> 안녕 안녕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 구리. 나는 이 무인도 이주 패키지를 기억한 누크잉크의 대표 너구리라고 해 구리. 그럼 본격적으로 우선 여러분이 제 것부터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구리. 나는 부동산 관련 일도 하고 있어서 무인도의 훌륭한 집도 얼마든지 지을 수 있지만 모처럼 무인도 생활을 충분히 맛볼 수 있도록 특별히 텐트를 준비해봤어 구리. 여기 있는 콩돌이나 밤돌이한테 텐트를 받아서 원하는 장소에 펼치고 다시 와줘. 절대 돈 아끼려고 집 안 짓고 텐트 준 다음에 집 가격하고 똑같은 돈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야 구리. 오, 지었어. 야따제, 내 텐트를 펼쳤다. 무인도 생활의 첫걸음을 내딛었어. 호호, 좋은 생각이 났다 구리. 우리가 이 섬의 첫 주민이니까 섬 이름을 직접 지어주자 구리. 각자 아이디어를 내서 다수결로 정하는 거야 구리. 지금부터 잠깐 생각할 시간을 줄게. 모두 다 정하고 나서 시작하면 발표하는 거야 구리. 나 섬 이름은 생각해둔 게 있어. 자, 어때? 이제 다 정했지 구리? 그럼 모두 동시에 이름을 외치는 거야 구리. 시작! 좋아 좋아. 그럼 이것은 오늘부터 바텐도야. 그럼 취한무드등님, 취한무드등님은 이 바텐도에 이름을 붙여준 부모님이나 다름없으니까 앞으로 바텐도와 관련된 중요한 사항은 취한무드등님과 상담해서 결정하려고 해 구리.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취한무드등님은 바텐도의 노예가 되는 거지 구리.
와, 일 열심히 해라.
취한무드등님, 노예가 된 김에 한마디 인사를 부탁해도 될까 구리? 여, 열심히 하겠습니다. 섬 이름과 주민대표도 정했으니까 앞으로 멋진 앞날을 위해 같이 건배하자 구리. 자, 건배! 다들 컵은 갖고 있지 구리? 주민대표 취한무드등님이 따온 우리 섬의 오렌지로 신선한 주스를 만들어서 구리. 그럼 바텐더와 모두의 행복을 위하여 건배!
건배!
다행이다, 취한무드등님. 무사했나 구리. 본격적인 생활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주민 여러분한테 드릴 중요한 물건이 있어서 왔어 구리. 자, 핸드폰이야. 우리 회사가 이번 이주 플랜용으로 개발한 오리지널 스마트폰이야 구리. 그리고 하나 더. 으짜. 그, 그 이주 패키지 청구서야 구리. 어, 항공료, 인건비, 설비비, 스마트폰 대금 다 합쳐서 사만 구천팔백 벨이야. 자, 항공료, 항공료는 인정을 해. 인건비, 텐트 내가 다 쳤거든? 텐트 내가 다 쳐줬어. 인건비가 어디서 들어간 건지 모르겠고, 일단 재료 내가 구했지, 캠프파이어 재료 내가 구했지, 설비비 설치 내가 했잖아. 집도 없잖아. 근데 그러면 따져보면 실제로 나간 건 항공료랑 스마트폰 대금인데 다 합쳐서 사만 구천팔백 벨. 못내! 어? 하하! 걱정 안 해도 되구리. 내가 이럴 줄 알고 준비한 게 있지. 이 패키지 이용 고객님들은 이주 비용을 현금 대신 마일로 낼 수 있는 특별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어 구리. 바로바로 너굴 마일리지 프로그램이야 구리. 참고로 이주 비용은 현금으로 내면 사만 구천팔백 벨인데 마일로 내면 놀라지마! 오천 마일이야 구리. 새로운 생활이 시작됐다. 이제 난 빚더미야. 야호! 오, 엉성한 낚싯대를 완성했다. 뚝딱뚝딱 스. 엉성한 잠자리채를 완성했다. 자, 안녕. 요 자식, 너구리의 부하 이인자는 나야. 네가 아니라 내가 이인자라고. 너구리 사장님의 어?
취한무드등님 안녕하세요. 캠프파이어는 정말 즐거웠어요.
어? 서비스 정신이 아주 투철한데? 방금 얻어맞았는데도 화를 안 내는데 얘? 저때 더 때려볼까? 그, 그 모기까지 꼭 잡아야 될까? 헉! 야, 엄청 커! 뭐야 이거? 야, 만났던 것 중에 제일 커! 쪽? 쪽? 얘네 자꾸 입맞춤해. 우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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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 오, 이건 늑대거북을 잡았다! 물리지 않게 조심하자! 와, 늑대거북! 야, 거북이야! 어, 취한무드등님 안녕 구리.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구리? 뭐든지 편하게 말해봐. 생물을 잡았어. 어? 어떤 생물을 잡은 거야? 빨리 보여줘 구리.
그, 그 나방이라고. <laughs> 그 나방이라고. 음, 나방이 사는 환경이라면 이 섬에는 아주 많은 종류의 생물이 살지도 몰라. 흐흐. 어, 그렇지. 취한무드등님, 이 나방 말인데 혹시 나한테 주면 안 될까 구리? 내 오랜 지인 중에 박물관 관장이 있거든. 그 친구한테 보내서 자세히 봐달라고 할까 해구리. 오케이. 이제 내일이 되면 지어지는 거야? 오케이. 부엉님의 텐트 위치를 정했다. 아, 이제 부엉이 오기만 기다리면 되네. 내 집에 일단 잡아뒀던 거북이 장식해둘까? 자, 요거랑 요거랑 치우고 배치. 오니? 야, 이걸 그냥 놔버리면 어떡해! 늑대 거북이한테 물리면 손가락 나가! 다, 다봉님, 그 다봉님 제가 안 해치는 거 아시죠? 예, 다봉님, 그 깨물면 월급 없어요. 이제 물건만 팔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어. 어? 어, 취한무드등님, 부엉씨의 텐트 자리로 괜찮은 곳이 있었어 구리? 있었고 말고. 역시 대단해 구리. 정말 고마워. 부엉씨한테 내일 당장 와도 된다고 연락해둘게 구리. 그건 그렇고 취한무드등님, 이제 막 여기 생활을 시작한 거니까 첫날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 물론 나야 지금처럼 마일을 빨리 모아서 이주 비용을 지불해준다면야 좋지. 마일을 모으는 요령은 얼마든지 알려줄 수 있으니까 궁금하면 언제든지 물어봐 구리.
자, 캠핑용 침대랑 틸라피아, 너희가 준 십이용 라디오, 버거, 나방, 랜턴, 그리고 미래키조개, 나방 두 마리. 여러 개를 가져오셨군요. 어, 설마 이건 지급품으로 드린...